방이 4개인데요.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냐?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저 끝에 있죠?
네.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 그렇게 돼 있고요. 세 칸도 충분하지만 4룸이니까 4개 준비해놨습니다.
뭘?
1년에 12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 인천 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좋은 집 찾으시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있는 한개동 20층 126세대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자, 우리 집 바로 앞은 이렇게 대로변을 끼고 있는데요. 앞쪽 보시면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가지고 7호선 굴포천역 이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1층에는 이렇게 입주민이 쉴 수 있도록 많은 벤치들까지 갖춰놨고요. 자, 우리 집 바로 맞은편에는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어가지고 우리 어린 자녀분들 학교 다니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여기가 뒤편인데요. 주차장 쭉 들어가면은 지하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여기 통로가 넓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런 차만 없으면 말이죠. 자, 이렇게 양방향 슬로프로 되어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지하 주차장 내려오면은 이렇게 주차 칸이 있는데요. 주차 칸이 넓어가지고 대형 SUV 승합차 있잖아요. 그런 것도 대시기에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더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자, 지하 1층, 지하 2층, 그리고 지하 3층까지 파놨습니다. 주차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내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올라가시죠. 자, 부평에서 유일한 아파트 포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귀하죠.
네, 부평에서 유일합니다. 아파트 등기의 포룸, 귀한 포룸입니다.
네.
인천에서 한 6군데 있나? 그쵸? 6, 7군데?
그렇죠.
네, 거의 별로 없기 때문에 귀한 포룸입니다.
통틀어서.
유심히 자세하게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전실은 조금 포룸답게 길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음.
폭이 뭐 광폭은 아닌데 그래도 신발장 4칸 정도는 있기 때문에 4칸이면 많잖아요, 그쵸?
네. 네. 그렇죠. 데칸이 충분하죠.
네, 3칸도 충분하지만 포룸이니까 4개 준비해놨습니다.
뭘?
자, 전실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해놨고요. 이 중문마저도 화이트 프레임으로 준비해놨습니다.
그리고 일단 층고가 높아 보이는데요?
네, 맞아요.
집이?
보통 2m 30 정도 층고가 되는 곳이 많은데 여기는 2m 40입니다.
오. 와, 좋다.
전체적으로 이 복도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고요.
네.
방이 4개인데요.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냐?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저 끝에 있죠?
네.
세 번째 방, 네 번째 방 그렇게 되어 있고요. 제 오른쪽으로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여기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가로폭이 2m 70, 여기 세로가 3m.
오.
와, 대박인데?
네, 전체적으로 방이 다 큰 편이에요.
맞아요.
비슷비슷하거든요. 요렇게 세 개가 있고 안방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지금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오후에 해가 잘 들어와 가지고 이 베란다가 습하지 않고 괜찮을 것 같아요.
와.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자, 베란다는 뭐 딱히 있는 건 없어요. 요 정도 면적 있고 아파트니까 대피 공간이 있겠죠.
네. 네.
여기다가 이 장을 짜가지고 팬트리 공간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네.
네, 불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 쓰잖아요.
그쵸?
네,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채가 진짜 너무 잘 들어오는데요?
네, 그렇죠.
오.
여기도 방이 크니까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넉넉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복도 공간 다시 나오고요.
네.
여기 왼쪽 편으로 메인 욕실이 있는데 메인 욕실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자, 메인 욕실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폭이 막 그렇게 넓진 않아요. 네, 폭 넓진 않아가지고 조금 그 부분이 아쉬운 것 같고 환기창도 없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
네. 네.
네, 그래도 샤워하시기에는 무리가 없죠.
아, 샤워하기엔 충분히 무리가 없습니다.
네, 네. 아, 해바라기 수전도 아니에요. 네, 일반 샤워기 수전인데 다 솔직히 쓸 수는 있어요. 여기서 뭐 이렇게 샤워하면 되는 거고, 여기서 뭐 이빨 닦으면 되는 거고, 네, 장도 있고 뭐 선반도 있으니까 뭐 기본적으로 딱 그냥 표준으로 쓰기에는 뭐 부족함은 없죠.
그쵸. 저도 뭐 40년 가까이 해바라기 숫자 쓴 적 없습니다.
그쵸. 해바라기 수전이 있어도 잘 안 쓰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문이 지금 없잖아요.
네.
문은 다 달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아, 문 메이커 어디예요?
네. 문? 예림 아니면은 영림 아닐까요?
영림이 좋지.
영림도어가 그래도 1위 아니겠어요? 또 회장님도 유명하시고.
그쵸. 네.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도 똑같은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 사이즈는 가로폭이 2m 45, 여기 세로가 3m.
어.
네, 다 전체적으로 그래도 한쪽 면이 3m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네.
여기도 이렇게 침대, 책상 정도는 충분히 보관하시고, 장짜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네, 장 정도는 아니고 침대, 책상 아니면 방이 4개니까 뭐 드레스룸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그쵸.
똑같이 채광 잘 들어와 있고요. 이 방마다 에어컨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네.
네, 근데 또 그렇게 되면은 또 단가가 올라가겠죠?
그쵸.
네, 자, 이제는 여기 나오면은 주방 거실인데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자, 거실은 채광이 너무 잘 들어와요.
아, 그래요.
네, 서향이기 때문에 오후에 이렇게 해가 잘 들어옵니다.
와, 채광이 지금 거실 끝까지 들어왔죠?
네, 네, 그쵸.
네.
아무래도 서쪽으로 갈수록 해가 낮기 때문에 좀 안쪽까지 들어오는 게 크죠.
네.
네, 자, 거실폭 한번 재볼게요. 자, 거실폭은 4m.
4m.
네, 폭 괜찮습니다. 이 길이는 막 이렇게 긴 건 아닌데 그래도 폭이 괜찮아가지고 소파 넓은 거 두셔도 괜찮습니다. 거실장도 이렇게 두신 다음에 TV 걸면은 딱 좋겠죠. 자, 여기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어, 그러네요.
네, 전열 교환기만 있습니다.
있는 게 어디예요?
아, 그렇죠. 아예 싹 다 없는 것보다 전열 교환기라도 하나 있고.
근데 여기는 에어컨이 없어도 되는 것 같더라고.
왜요?
분양가를 들어보니까 저층부가 3억 중반.
네. 아, 그렇죠.
오, 대박이에요.
맞아요. 일단은 없는 만큼 그만큼 분양가에서 빠지기 때문에 메리트 있고요.
그쵸?
스탠드 에어컨 요새 오브제 라인으로 해가지고 디자인이 되게 이쁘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스탠드 에어컨이 생각보다 효율이 좋거든요. 네, 그 부분도 염두에 두시고요.
맞습니다.
자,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은
와, 주방은 진짜 넓어요.
바깥 팀장님이 좋아하시는 주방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거는 필수죠.
그렇죠. 이렇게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이 거실창 열어놓으면은 맞통풍이 가능하다는 거.
네.
네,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일랜드 테이블이 낮아가지고 식탁으로 쓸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네, 이렇게 앉아가지고 딱 밥 먹기 좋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꺾여져 있어가지고 앉기 편한 것 같아요.
네, 그쵸. 무릎 공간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앉기에도 편하고, 상부장 화이트, 하부장은 그레이 톤, 투톤으로 해놨고요.
네.
냉장고 자리 이 두 대인 것도 괜찮죠.
그러네요.
아무래도 포룸이면은 식구들이 4명 이상은 사실 것 같아요. 냉장고가 두 대이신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죠.
그쵸?
이렇게 두 대 두셔도 되고, 아니면 비스포크 3단으로 두셔도 되고, 네, 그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우리 집 주방 옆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잘 빠져 있어요.
냉장고를 하나 더 놔도 되겠네요, 이게.
아예 뭐 냉장고 저거 두 대면 되지 뭐.
아, 그치.
네, 여기는 세탁기. 네, 이렇게 세탁기 두시고 이렇게 분리수거대 딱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탁기 워시타워 이렇게 두시고 여기다가 분리수거대, 여기도 환기창 있어요.
좋네요. 오.
네, 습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고 탄성 코팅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와.
자, 여기가 끝이 아니고 여기에 또 보일러실이 있는데, 그쵸.
문이 지금 열려 있는 거네.
이 문 때문에 막 이렇게 많은 짐을 수납은 하진 못해도 살짝 그냥 아쉬운 대로 쓸만하죠, 그래도. 자, 주방 거실도 보여드렸고요. 이제 안쪽에 있는 안방이랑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이 안방이고 여기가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자, 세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네.
여기 세 번째 방의 사이즈는요, 이 가로폭이 조금 아쉬워요. 2m 30. 근데 길이는 저쪽 방보다 더 길어요. 3m 20.
3m 넘어요? 3m 20?
네, 조금 더 길어지는 대신에 폭은 쪼그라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오.
이 길이감이 있어가지고 침대, 책상, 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게 짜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으로 창이 되어 있는데 옆 건물이랑 조금 가까워요. 근데 방에서 뭐 이렇게 막 view를 보거나 막 그러진 않잖아요.
그쵸?
환기용으로 쓰시기에는 충분합니다. 자, 세 번째 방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공간이죠. 여기 안방 보러 갈게요. 자, 안방에 들어왔는데요. 안방은 정사각형 구조예요.
오.
3m 30에 3m 30입니다. 네, 침대랑 파우더 공간, 아니면은 저거가 픽스처이거든요.
좋네요. 네.
저쪽에다가 이렇게 쭉 붙박이장 짜셔도 되고요. 제 쪽에다가 침대를 두시면 되니까, 네, 그렇게 쓰시면 되고, 창도 똑같이 거실 방향, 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도 있거든요. 안방 욕실이 좀 작아요. 요게 좀 아쉽네.
아쉽네, 이게.
네, 작아가지고 여기서 샤워 어떻게 보면 할 수 있죠. 뭐 이렇게 닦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비추천 드려요.
네.
여기는 그냥 양치, 변, 그거까지만.
맞아요. 그쵸.
네.
그거까지만 하면 돼요.
자, 지금까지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일단 상권은 부평이기 때문에 말할 필요가 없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위치가 어디냐면은 부평역이랑 7호선 굴포천역 있죠?
네.
거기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로변 바로 앞이니까 여기서 버스 타시면은 다 5분 내로 갑니다.
좋네요, 그거.
네, 그렇게 해서 환승하신 다음에 1호선을 타시든 7호선을 타시든 그렇게 해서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부평에서 유일한 아파트 등기고요. 포룸 귀합니다. 포룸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매물인 것 같고요. 자, 여기는 포룸만 있는 게 아니고 3룸도 같이 있어요.
네.
3룸 같은 경우에는 3억 중반, 여기 포룸은 4억 초반, 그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와우. 대박. 네.
예전보다 분양가가 많이 내려갔어요.
맞아요.
금리가 조금 아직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금리 그 부분 있잖아요.
네.
그 부분을 분양가가 그래도 아쉬움을 달래주니까 분양가 조금 저렴하실 때 가져가시기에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 자세한 집 스펙, 위치, 여기가 마음에 드시면은 저희 하마TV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TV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